아버지 고 박기래 선생 무죄 선고 촉구. 저는 고인이신 아버지 박기래 선생의 장녀 재심 청구인 박영숙입니다. 사십칠 년 전 아버지 박기래 선생이 구금되기 전에 대학 이 학년인 저는 아무것도 모른 채 버스 등하길과 학교 교정까지 미행당해 두려웠습니다. 얼마 후 아버지 박기래 선생 사건이 터졌을 때 어느 날 갑자기 발목에 쇠고랑을 차고 온몸이 밧줄에 묶인 채 줄줄이 일행들과 대문에 들어서는 수갑찬 아버지의 처절한 눈빛은 지금도 잊지 못할 악몽입니다. 아버지 박기래 선생이 간첩 누명을 쓰고 사형수로 옥살이를 할 때 사형수의 아내라는 기막힌 소리를 들으며 옥바라지를 하던 어머니 마흔한 살, 동생은 아홉 살, 열세 살, 열여섯 살로 간첩의 자식이라는 비웃음 속에 가슴 아픈 사춘기를 보냈고 혹독한 군생활을 겪고, 저는 힘겹게 대학을 졸업했지만 신혼제 문제로 취업할 수 없어 전라북도 시골학교로 내려갔는데 그곳에서도 신혼제 문제로 학교에서 쫓겨나 많이 당황했습니다. 서대문 구치소에서 아버지 박기래 선생 면회를 할 때마다 흰 죄수복에 고무신을 신고 평소처럼 건강해라, 오뚜기처럼 일어서거라, 기술을 배워라, 어머니 잘 모셔라, 고맙다 하시면 슬픈 눈빛으로 뒤돌아서는 아버지의 부은 얼굴과 초췌한 모습에 엉엉 울었습니다. 구사일생으로 아버지 박기래 선생은 우여곡절 끝에 십칠 년 만에 석방되었지만 이미 고문과 오랜 옥고로 온몸이 병들고 지치고 가난하고 초라해진 모습에 너무나 슬프고 억울해서 아버지를 많이 원망했습니다. 그렇게 하루아침에 집은 망했고 예기치 않은 불행 속에 수십 번의 이사와 온갖 장사를 하며 악착같이 뼈저린 삶을 버티신 어머니가 계셨기에 저희가 살았습니다. 지금 팔십구 세 노령이신 어머니 서순자 여사는 살아계실 때 꼭 남편 박기래 선생의 무죄 판결로 명예가 회복되어 우리 집안의 뿌리 깊은 한이 풀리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간첩의 자식이라는 끔찍한 누명을 쓰고 무시당하며 너무나 비참하게 살았던 우리 가족들의 피맺힌 억울함이 풀리고 고인이 되신 아버지 박기래 선생의 명예가 회복되도록 반드시 양심 있는 재판부의 무죄 판결 선고를 촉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 재심 청구인 장녀 박영숙. 아버지 박기래 선생의 마지막 진술을 장녀인 제가 진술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박기래 선생은 이미 고인이 되셨기 때문에 그분의 진술을 직접 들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박기래 선생이 과거 위법한 재판 도중 자필로 작성하셨던 서면들 중에서 재판장님께 하고자 했던 말들을 간단하게 발췌하여 본 재심 청구인이 대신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그리고 판사님, 이 세상에 태어나서 자기 조국과 민족을 걱정하고 남북 통일을 염원하는 행위가 결과적으로 사형을 받아야 할 운명으로 끝을 맺는다면 그것은 너무나 큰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나이 오십이 되도록 경범죄 한 번도 형을 살아본 바 없이 그저 독서를 취미로 고지식하리만큼 진실되게 세상을 살아왔습니다. 명색 제 나름대로 오래 생각해 오기를 분단된 남북보다 통일된 조국을, 부조리와 부정부패가 심한 사회보다 참신하고 합리화된 사회를, 장기 집권 독재 정치보다 민주화된 자주적인 의회 정치를, 이상과 같이 저는 깊이 바라고 바라던 평소의 생각이 꽃을 피우지도 못하고 마음에도 사실에도 이른바 간첩이 되었다는 것은 정말 정말 억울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저는 이른바 사형에 처할 만한 일급 간첩으로서 제가 그것에 해당될 만한 간첩 활동을 할 조건과 처지에 있지 못했다는 점과 그러한 행위 의사가 저에게 전혀 없었다는 점, 그리고 그러한 간첩 활동을 했다는 결과적 자료와 증거와 방증이 없었다는 점, 또한 위에서 말씀드린 저의 모든 정상을 종합하여 깊이 성찰해 주시옵기 바랍니다.
고인이 되신 아버지 박기래 선생의 최후 진서를 낭독하면서 아버지 박기래 선생이 반드시 무죄 판결 선고가 되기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차 무기징역 구형 공안검찰 웬 말이냐. 천구백칠십사 년 시월 통혁당 재건위 조작사건의 재심사건 이천십팔 제노 백사십일 조차 십칠 년 옥고를 치른 박기래 선생께 과거 군보안사가 불법 체포, 감금, 고문폭행, 가혹행위 허위자백을 통해 조작 기소한 불법 수사의 반성은커녕 선고 육 일 전 무기징역 구형한 천인공노할 공안검찰 규탄한다. 공안검찰 규탄한다. 재개된 변론 기일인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법원의 현명한 판단과 종국적으로 무죄 선고하여 무죄 선고하여 고 박기래 선생과 재심 청구인 유족의 명예를 회복하라. 명예를 회복하라. 박기래 선생의 부인 서순자 여사께서 지금 팔십구 세 고령으로 노안이셔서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서순자 여사께서 법정 진술을 한 것을 제가 딸 장녀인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재심 청구인 서순자 여사 법정 발언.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기래 부인 서순자이며 팔십구 세 고령입니다. 조금 전 자식들의 한 맺힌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가슴속으로 엉엉 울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누명을 풀어드리는 것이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부디 남편과 우리 가정의 뿌리 깊은 한을 풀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상 서순자 여사 박기래 선생의 부인의 법정 진술을 낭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